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챗지피티와 함께 스스로 영어 여섯 번째 시간으로 끝말잇기 단어 놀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챗지피티와 끝말잇기 놀이도 할 수 있나요? 기대되네요.
이번 시간을 잘 학습하고 나면 챗지피티를 활용하여 끝말잇기 놀이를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챗지피티와 하는 끝말잇기 놀이는 사람과 할 때와 어떤 점이 다른가요?
챗지피티는 사람의 명령을 무조건 받아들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람과 할 때보다 나에게 더 잘 맞춰줍니다.
와우, 그렇군요. 끝말잇기 놀이를 통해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른 방법을 배우고 싶어요.
끝말잇기 방법은 간단합니다. 챗지피티에게 끝말잇기를 하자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응답에 따라 바꾸고 싶은 대로 추가 요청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네요. 그런데 학습자가 혼자서 학습하면 게을러지거나 무기력해질 수 있지 않을까요?
혹시 그냥 하는 끝말잇기 놀이가 긴장감이 없어 조금 밋밋하다고 느껴진다면 부모나 교사 등 학습 관리자가 단어 반복하지 않고 삼십 번 주고 받기 등과 같은 가벼운 목표를 제시하면 좋을 것입니다.
관리자가 계속 관찰하고 있기는 어렵지 않을까요?
대화 내용이 저장되니 관리자가 원하는 경우 다시 대화 내용을 살펴보거나 대화 내용을 학급 홈페이지 등에 올려서 공개하도록 한다면 관리자가 굳이 계속 관찰하지 않아도 됩니다.
동료와 함께 경쟁하면서 놀이를 한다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학급에서 활용할 때는 모둠이나 학급 전체를 한 팀으로 하여 인공지능과 대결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입니다.
인공지능을 이겨라 라는 미션이 주어지면 왠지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 같아요.
앞에서 배운 톡투 챗지피티 추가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말하는 형태로
Orange.
Eagle,
놀이를 진행하면 좀 더 긴장감 있게 놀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finish.
Elephant.
Tent, finish.
Tiger.
제출하는 말을 독특하게 설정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Rabbit.
Television, 쿵쿵따.
Nest.
Telephone, 쿵쿵따.
Egg.
또한 챗지피티와 놀이를 할 때 무엇보다 좋은 점은 모르는 단어를 중간에 물어보거나 예문도 받을 수 있는 등 학습에 활용하기 좋다는 것입니다. 다만 학습자가 어릴 경우 스스로 학습하는 의지가 부족할 수 있으니 오프라인 학습 관리자가 학습 구성원들 간의 적절한 경쟁과 관리를 통해 학습을 독려하면 학습 효과가 더 높아질 것입니다.
그렇군요. 이번 시간 배운 끝말잇기를 활용하여 좀 더 재미있게 영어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 아쉽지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챗지피티를 활용하여 즐겁고 효과적인 영어 공부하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